함께 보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 팔 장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인 아모스 팔 장 중에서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봉독한 이후에 전체 말씀을 교훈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아모스 팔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팔십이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다나 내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아모스 팔 장인데 아모스 총, 아모스서가 총 구 장까지 있기 때문에 막바지에 다다른 것입니다. 이 아모스서의 마지막 부분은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라고 할 때 다섯 가지 환상이 나옵니다. 다섯 가지 환상의 내용은 조금씩 다르지만 그 핵심적인 내용은 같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확실히 심판하신다는 내용인데 다양한 것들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심판하신다. 이런 내용들이 다섯 가지 환상을 아모스 선지자에게 보여주면서 그 심판이 확실하고도 분명하게 임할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심판받는가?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앞에서 계속 읽어가면서 살펴보았는데 많은 부와 명예를 추구하고 좇다 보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소홀해지고 또 이웃관계의 관계에 있어서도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하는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 섬기는 목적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자신의 만족과 유익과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내 만족과 내 기쁨을 위한 방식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만들지 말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놓고 이쪽 저쪽에 만들어 놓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와 또 하나님 절, 어, 제사 드리는 방법을 행하는 모습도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자기가 기득권을 갖고 있으면 더 많은 부와 명예를 찾기 위해서, 더 얻기 위해서 저울을 속이고 눈금을 속이고 또 약한 자를 짓누르고 또 파괴하여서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이익만을 삼는 모습들이 너무나 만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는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내 자신의 유익과 만족과 부와 명예와 이 땅에서 행복하고 또 안락한 삶을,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이 특별히 아모스 시대, 여로보암 이 세 때 특별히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 부패한 모습들이 가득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럼 다섯 개의 환상 중에 우리가 칠 장과 팔 장에 네 가지 환상이 나오고 또 내일 읽게 되는 구 장에 마지막 다섯 번째 환상이 나오는데 이 네 가지 환상, 우리 어제와 오늘 나오는 이 네 가지 환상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잠깐 요약하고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상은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나오는데 메뚜기 재앙이 나옵니다. 메뚜기를 보내서 온 곡식들을 다 예, 없애가는 그런 재앙을 내리시겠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때 이 아모스 선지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이것은 너무 가혹한 심판입니다. 하나님 뜻을 돌이켜 주십시오 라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 뜻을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환상은 무엇이냐? 불재앙인 것입니다. 큰 불이 임하여서 모든 것을 사르는 그 재앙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모습을 보고도 또 아모스 선지자는 느꼈습니다. 이 재앙이 너무나 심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또다시 그 뜻을 돌이키셔서 그 재앙을 내리시지 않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재앙은 다림줄 재앙인데 다림줄로 세워서 벽을 세운, 성벽을 세운 그것을 똑같이 다림줄을 재가지고 성벽을 무너뜨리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다림줄을 두었는가? 다림줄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줄 아래에 무거운 추를 달아서 수직으로 벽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줄입니다. 그런데 세울 때도 그 줄을 세워 놓기도 하지만 또 그것을 가지고 무너뜨리겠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세우신 이스라엘 백성들, 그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준에 의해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허물었기 때문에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알려준 것입니다. 이것이 세 번째 재앙이고 네 번째 재앙은 오늘 팔 장, 말씀의 본문인 팔 장에 나오는데 여름 과일 한 강주리의 이상을 보여줍니다. 여름 과일, 예, 먹음직스럽고 또 맛있는 그런 과일들을 한 광주를 보여주는데 이것을 보면서 무슨 예언을 하셨는가?
이것처럼 너희가 곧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장에 보기에는 그 광주리 가득 담겨있는 여름 과실들이, 과일들이 먹기도 좋아 보이고 보기에도 좋아 보이고 아주 즐거운 것 같아 보이지만 그것이 나무에서 딴 것이기 때문에 오래 가는 것이 아니라 얼마 지나지 않으면 뜨거운 열기에 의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경제적으로 번성과 번영을 누리고 있지만 그것이 오래가지 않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여름과일 한 광주리를 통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 알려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오늘 읽었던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그런 심판보다 오히려 더 큰 심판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떤 심판의 내용들을 말하고 있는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또 주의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졸릴 수 있으니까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심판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예, 기근을 땅에 보내는 심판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근데 기근, 기근이 무슨 뜻인 줄 알죠? 예, 기근을 땅에 보내는데 흔히 생각할 때, 아, 물이 없구나, 또는 곡식들이 잘 나지 않아서 아, 가뭄이 들었구나, 그런 기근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기갈, 그 기갈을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날에 보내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갈이 심한 것 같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다양한 것들로 치시고 또는 물이 없어서 또는 가뭄이 생겨서 또는 메뚜기 재앙으로 불이 나서 당하는 재앙이 큰 것 같습니까? 어떤 게 크게 느껴지십니까? 당장에 볼 때는 내가 먹을 것이 없고 먹을 물이 없고 또는 불이 나거나 메뚜기 재앙을 당하게 되면 그것이 더 큰 재앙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마지막에 심하게 강조하면서 표현한 그 심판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게 더 큰가? 그것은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사람은 육으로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영과 육이 함께 있기 때문에 영적인 것이 채워지지 않는다고 하면 육적인 것을 아무리 채우고 만족시키고 기쁘게 해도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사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있지 않습니까?
사고 싶은 것을 사면 열심히 모아서 또 부모님께 돈을 달래서 또는 어떻게 돈이 생겨서 사고 싶은 장난감이나 또는 차나 집이나 어떤 것을 사면 당장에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아서 아, 만족합니다. 그러나 그 행복한 기분, 만족한 기분이 평생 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집을 이만한 걸 샀으면 더 큰 집에 살고 싶고 더 좋은 집에 살고 싶고 또 차를 사면 더 좋은 차를 사고 싶고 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더 큰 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가질지라도 인간의 그 육적인 모습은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이 만족되었을 때 완전한 감사가 있고 또 가, 자족하는, 만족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지, 영적인 것이 채워지지 않는다고 하면 육적인 것을 아무리 채워도 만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것은 어떻게 채울 수 있는가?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통해 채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아하시는지, 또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대하시는지를 깨닫게 된다고 하면, 그 말씀을 통해 그 영적인 부분이 채워진다고 하면 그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도 없을지라도 지금 갖고 있는 것으로도 감사하고 만족하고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채워야지만 내가 만족하고 또 안락하고 평안한 것이 아니라 그 영적인 부분이 채워질 때만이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기쁨과 감사와 자족하는 마음과 또 풍성한 마음이 생긴다. 이것이 영적인 사람이 갖고 있는 특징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불의 재앙이다, 메뚜기 재앙이다, 또는 뭐 칼의 심판이다, 여러 가지 심판의 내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있다고 하면 그 모든 것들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키신다, 인도하신다, 인내케 하신다, 이것들을 붙들고 있다고 하면 그 어려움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심판은 어떤 심판이셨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의 심판의 내용인 것입니다. 영적인 부분의 내용들을 전혀 들을 수 없는 그런 심판의 내용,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실 것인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는 그런 심판의 내용, 그것이 정말 큰 심판의 내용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양한 경고를 통해서 특별히 강한, 더 강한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을 주신다까지 하면서 심판의 내용들을 구하면서 그 백성들이 다시 되돌아올 수 있도록 촉구하는 말씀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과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심판의 범위와 대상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십이 절 심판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려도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는 영적인 기갈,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 어디까지 미치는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바다뿐만 아니라 육지에서도 북쪽에서도 동쪽까지 아무리 찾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그런 영적 기갈의 모습들이 임하게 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가득 예, 모든 백성에게 임하는 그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대상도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다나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 일어나지 못하리라. 심판의 범위는 이 바다에서 저 바다, 북쪽에서 동쪽까지 전체로 확산되고 있고, 또 그 대상도 구체적으로 아름다운 처녀, 젊은 남자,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좋아 보이는 아름다운 처녀와 또 젊은 힘있는 그런 남자에까지 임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아 엎드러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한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예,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는 사람, 브엘세바의 신들을 만들어 놓고 또 예, 사마리아의 신을 만들어 놓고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헛된 우상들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 반드시 심판을 받아 넘어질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맹세하고 나가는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들을 참으로 기억해 보면서 우리는 외적으로 볼 때 좋아 보이고 또 아름다운 것 보이는 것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의지하는 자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다양한 환상을 통해서 또 다양한 경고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촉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강조하는 것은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와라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아모스 선지자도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하는 그 표현은 하나님께서 심판, 완전히 멸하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경고하시고 또 심판을 선언하면서 그 백성들이 다시 되돌아올 수 있도록 촉구하는 그 모습들인 줄 알아. 우리는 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세상 것들을 의지하고 세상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하여서 그 말씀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의 헛된 것을 좇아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그 말씀에 근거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는 영적 기갈의 재앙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세상의 헛된 것들에 마음 빼앗겨 그것들을 좇으며 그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말씀과 또한 다양한 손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실 때 영적 민감함을 가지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